18년식 All New 카니발, 더뉴 카니발. 네. 에어컨 플러싱 했습니다. 1234yf 가스. 네. 그죠. 이 듀얼 에어컨들은 그 앞에 거하고 뒤에 거하고 같이 털어버리면 더워요. 약간 덥다고 느껴. 그렇기 때문에 한 개 팁을 드리면 앞에 거를 털어가지고 뒤로 보내는 게 훨씬 시원합니다. 그러니까 뒤에 털어, 사람들이 많이 타면 털긴 털어야겠지. 근데 앞에 거 털고 뒤에 거 털고 하면 조금 앞에가 더워져. 그건 어느 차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정말 더우신 분들은 그거 한번 하세요. 플러싱 한번 하시고 기능 향상제 한 개 넣으시면 그나마 조금 도움이 되고, 어쩔 수 없으면 그냥 타셔야 됩니다. <laughs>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<laughs> 아시겠죠? 그게 듀얼 에어컨 하나의 팁입니다. 1, 2, 3, 4들이 더 고장 많이 나니까.